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교 입학사정관실입니다. 먼저 저희 순천향대학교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료는 순천향대학교 면접에 대해 안내해드리고 예시 동영상을 소개하여 면접 준비에 도움을 주고자 제작됐습니다. 안내되는 내용은 예시와 참고자료에 불과하니 꼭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고등학교 재학 중 지원 학과를 위해 노력해오신 여러분의 열정과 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면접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안내된 지원 학과의 면접일에 면접 대기실로 입실 시간 내에 입실하셔야 합니다. 면접 대기실에 입실하시면 면접 진행 요원이 수험생 여러분의 신분을 확인합니다. 신분 확인을 위해 수험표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신분 확인이 끝나면 면접 대기실에서 대기 후 면접 순서에 따라 면접실로 이동하여 면접을 보게 됩니다.
다음은 면접 평가 내용과 면접 팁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팁에 이어서 유의사항 몇 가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질문을 알아듣지 못한 경우 정중하게 질문 내용을 다시 물어보아야 하며 평가자가 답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천천히 또박또박 답변하고 손을 비비는 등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면접 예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면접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된 것이므로 이 동영상이 면접의 정답은 아닙니다. 앞에서 안내해드린 면접 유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수험생 여러분이 고교 재학 시절 노력해왔던 내용을 자신만의 이야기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순천향대학교 입학사정관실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리 앉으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면접 보러 오는데 불편한 점은 없었나요?
교통편을 미리 찾아보았고 사는 곳이 멀지 않아서 어렵거나 힘들지 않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좀 긴장을 풀고자 간단하게 질문을 했고요. 오늘 면접은 뭐 이론적인 지식을 묻는 질문이라든지 뭐 개념을 묻는다거나 시사, 상식 이런 거를 질문하는 게 아니라 학생이 제출한 서류를 중심으로 면접 질문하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질문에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심호흡 좀 하시고요. 긴장 풀리셨죠?
네, 풀렸습니다.
네, 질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요. 정보보호학과를 지원하신 지원 동기를 말씀해 주세요.
제가 순천향대학교 정보보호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순천향대학교가 저의 등대이기 때문입니다. 등대는 밝은 빛으로 배를 인도하는 것처럼 순천향대학교의 산학연계, 쿠시스의 인증을 받은 시큐리티 퍼스트 동아리와 밝은 교육과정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꿈꿔온 정보보안 전문가의 꿈을 이루도록 이끌어줄 것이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지원 동기를 잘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정보 보호에 대해서 언제부터 관심 가지게 되셨나요?
어릴 적부터 컴퓨터를 자주 접해 컴퓨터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제가 정보보안에 대해 처음 관심을 갖게 된 나이는 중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그 이유는 TV에서 KT 개인정보 해킹 뉴스를 보고 이 컴퓨터로 인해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 사람들을 도와주고 지켜주고 싶은 정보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순천향대학교 정보보호학과는 언제 알게 되셨나요?
정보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어 이와 관련된 정보보호학과를 찾던 중에 순천향대학교 정보보호학과가 국내 최초로 신설되었고 이로 인해 역사도 많고 좀 더 다양한 전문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순천향대학교 정보보호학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1학년 동아리 활동에서 지원자가 만든 바이러스가 백신에 탐지되지 않았음을 확인하는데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동아리 활동에서 칼리 리눅스 바이러스 툴을 통해 직접 바이러스를 만들었지만 백신 프로그램에서 바이러스가 탐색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면 바이러스가 백신에 탐지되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바이러스가 백신에 탐지되려면 이전의 바이러스와 비교하여 악성 코드가 일치해야 탐지가 가능합니다.
동아리 활동에서 지원자가 만든 바이러스 제작 활동을 통해 무엇을 더 공부하고 싶은지 말씀해 주세요.
바이러스 제작 활동을 통해 순천향대학교에 진학 후 정보보호학과 교육과정에 있는 악성 코드 분석 과목에 대해 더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생활기록부 보면 3학년 자율활동에서 사이버 국방학과 교수님 인터뷰한 내용이 좀 있어요. 그 인터뷰를 통해서 정보 보안의 중요한 도덕적 양심, 그리고 직업 윤리라는 사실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기술되어 있는데, 지원자가 이해하고 생각하는 정보 보안의 도덕적 양심과 직업 윤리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인터뷰를 통해 제가 이해하고 생각하는 정보보안의 도덕적 양심은 정보보안 전문가가 갖추어야 할 자질이며 직업윤리는 끈기와 올곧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해킹 실력이 뛰어난 정보보안 전문가여도 악의적인 마음을 품고 해킹하면 개인의 피해뿐만 아니라 기업, 더 나아가 국가 간의 사이버 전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포기하지 않은 끈기와 올곧은 마음으로 임하는 직업윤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3학년 동아리 활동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의 취약점에 대해서 조사하고 발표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좀 발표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개인정보보호법의 취약점은 8가지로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그중 두 가지에 관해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경우에 정보를 최소한으로 수집해야 한다고 나와 있지만 어디까지가 최소한의 범위인지 알 수 없어서 모호성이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 해킹에 취약한 논리적 보강 방식을 이용해 데이터 관리 실무도가 크게 증가하였고 활용 가능성은 저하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개인정보 파기 이행, 실무 이행, 권리 준수, 실제적 의미와 범위를 명확히 제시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
기하 벡터 과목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보면 2차 곡선의 매개 변수 표현과 암호화에 대한 자율탐구를 진행한 경험이 있는데 탐구 내용을 설명해 주세요.
삼각비를 이용하여 원의 매개변수 표현을 바탕으로 원을 한쪽으로 일정한 비율로 축소하면 타원이 된다는 사실을 바탕으로 타원의 매개변수를 구하였습니다. 후속 활동으로 비트코인에 사용되는 타원곡선 암호 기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유한체와 modular 연산에 대해 알아보고 이해하였습니다.
지원학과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저는 졸업 후 두 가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첫 번째, 해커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 목표를 바꾸기 위해 회사에 들어가 해킹과 해커 관련 세미나 및 프로그램 주최를 통해 해커와 해킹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적 인식 변화를 바꾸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정보보안 관련하여 진로 희망하는 사람에게 도움 주기 목표를 통해 졸업 후 대학원 진학 및 관련 활동을 통하여 정보보안 관련한 진로를 꿈꾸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제 면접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오늘 했던 질문의 답변 중에서 좀 아쉬워서 보완해서 설명하고 싶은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이 면접을 위해서 준비한 말이라든지 멘트가 있으면 잠깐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순천향대학교는 저의 태양입니다. 태양의 영향으로 많은 사람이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것처럼 순천향대학교에서 시큐리티 퍼스트와 코어 동아리, 악성코드 분석, 사이버 테러 대응 기술, 데이터베이스 보안 등의 배움을 통하여 마음속에 품어온 정보보안 전문가의 꿈을 이뤄 순천향대학교 건학이념에 맞게 사회에 공헌하는 자랑스러운 정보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가서서 진행위원회 안내를 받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